자리하면 좀 재밌을 것 같긴 한데.
자리야?
이걸, 이걸 대격변, 이거 대격변이?
어떻게 어떻게 어떻게?
오, 에이티 이유가 뭐야? 뭔가 좀 암호 같다.
At at you.
에이치유.
아.
에이치유.
<laughs>
At you.
You. 영어식 그 아픔을 표현할 때 있잖아. Ouch. 그거 같아.
트레 소리 들렸지?
At you.
발사.
하나 잡다.
너무 웃겨.
또 올라가고 싶어. 나도 올라가고 싶어.
어, 그 노래 뭐였더라? 네, 네. 아, 그거다. 거시기. 악동 뮤지션.
오, 노자랄.
어우, 쉣.
홀리 쉣. 같이 다녀요, 님들아. 같이 모여, 모여. 우리 하나 되어 싸워요.
여기 아래, 아래, 아래.
You.
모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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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여.
이거 뒤로 갈까요?
파라 떴다, 저기 파라 떴다. 파라님 출동.
아씨.
안돼, 죽지마.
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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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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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아, 민수 뚜까 맞는다.
아, 에임 실화?
근데, 아.
아, 녹화하고 있는데.
아, 이게 실화입니까? 안돼, 윈스턴 해야겠다, 이거.
이거 십오 킬 따이면 그냥,
잠깐만, 파라 딸피야.
Plan B, plan B, plan B, plan B.
서열정리 당했다.
Plan B.
아, 잠깐만. 나 놓쳤어.
잡아, 잡아, 잡아. 메이 잡아, 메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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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이.
왜 어딜 도망가?
파라, 파라, 위에 파라.
야야, 메르시다, 저기.
아, 아 알겠어, 알겠어.
아, 그렇다면 내가 젠야타를 해보겠다.
잠깐만.
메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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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이.
치유의 물결 가동.
하나 먼저, 하나 먼저, 하나 먼저. 하나 먼저.
어!
영웅은 죽지 않아요. 제가 여기 있어요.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바라 내려와.
적을 쫓아주세요.
파라 부좋아요.
파라 떴다.
곧 치료해드리겠습니다.
아. 이거 아슬아슬하다.
메르시 줄게, 메르시 줄게.
저걸로 할게요.
메이 부좋아요. 어!
아, 이번 팀 잘한다.
이길 수 있어. 와, 이걸 살아. 힐 좀, 힐 좀. 이 왼쪽 위에. 고릴라, 아이고.
아, 죽었어. 내가 죽였어.
이길 수 있어.
메르시로 바꿔보겠습니다. 때렸다가 갈게요.
뭉치자, 뭉치자, 뭉치자. 이제, 이제 뭉치자.
어,
파라 부조화.
뭉쳐, 뭉쳐.
이리 오세요.
먹을게, 내가.
아.
파라 부조화.
힐 힐 가능? 안 되네.
네.
안돼 안돼.
민수야 이거 맥크리 들고 와야 돼.
저희 맥크리요?
네네.
그렇죠.
솔저나 맥크리.
오케이.
하나 짜리요.
메르실로 메르실로. 동점.
죽지 마, 죽지 마.
밖에 파라, 밖에 파라.
됐어요?
파라 부조화 해놨긴 했는데 풀렸다.
안 돼.
맥크리로 바, 어.
아, 바꿀라 그랬어요?
오케이.
킬.
와, 이렇게 정도 없어?
그냥 오른쪽에 있어. 석양 오른쪽.
아,
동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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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점.
석양, 석양, 석양.
서, 석양 빠졌어, 석양 빠졌어.
아이, 내 석양. 내 석양. 어, 뭐야.
위에 위에 파라, 위에 파라, 위에 파라.
나이스.
메르시 킬. 아이, 뭐야. 맥크리 킬.
헐.
미안 미안, 나 살리고 뺐어.
어, 뒤잡힌다, 뒤, 형 뒤요. 트레이서.
역행 빠졌고 맥크리 부착. 아니 부조화.
발동, 발동.
있어.
파라 부조화.
뒤에, 뒤에, 뒤에.
파라, 파라 위에, 파라 위에. 나이스.
잘.
리퍼 잡아 리퍼.
리퍼 바로 붙여, 부조화 붙여놓을게.
여기.
맥크리, 맥크리 나왔어요. 맥크리.
위 위에 정크랫 위에 정크랫 왼쪽 위에.
뒤 정크.
리퍼 부조화. 나이스.
킬.
한번 깔아줄게. 안에서 안에서. 정크랫 내가 볼게. 안에서.
정글 부조화, 정글 부조화.
정크 어디야? 위도 위, 위도 위로 갔어. 너네 쪽 위로 갔어.
예. 킬.
어, 맥크리. 좋아요.
좋아. 맥크리 안에 여기 바, 집안에 나이스.
루시우, 루시우, 루시우.
루시 나왔어요. 킬.
나이스.
나이스.
집중하니까 이거
<laughs> 그냥 이 조합이 최고.
밥이 최고.
최고. 저만, 저만 바꾸면 되는 조합. 어, 이걸?
이걸?
역시 정크랫 장인.
오.
아 맞아 맞아, 이거 더, 그리고 더 찰캉.
야. 이야.
오.
응?
어? <laughs> 어, 마지막으로 보세요.
마지막 벽 뭐야?
마지막 이제 건물까지 죽여버리겠다.
이제 실내 건축가를 박살내겠다는 포부를 봤.
아, 큰 그림?
어.